공격 리바운드 김민정. 이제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강아정의 석점은 이번에도 꽂힙니다. 지난
그렇습니다. 순간적인 더블 팀이 몇 차례 나오고 있네요. 한엄지와 매치업이 됐습니다. 최은실이 top에서 다시 한 번 더 성공시킵니다.
아하, 네.
최은실 오른쪽 사이드.
네.
이 속공이 들어갔으면 굉장히 멋있는 속공이 나올 뻔했는데요.
네.
박지현 미들 레인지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최은실입니다.
아, 좋아요. 지금의 찬스는 최은 선수가 이전에 넣지 못했던 레이업, 어, 이지 샷에 대한 좀 뭔가 놓치지 않습니다.
그렇습니다. 이경은 우중간에서 먼 거리 석점, 어, 정확합니다.
아하, 네.
한채진 좌중간에서 석점을 던집니다.
아, 좋아요.
어, 이게 또 빨려 들어가는군요. 신한은행의 공격. 이경은 다시 한번 먼 거리에서 석점 시도, 이번에도 들어갑니다.
아하, 네. 하면서 득점이 골고루 잘 나오고 있습니다.
김아름이 석점 기회를 갖습니다. 김아름의 석점이 들어가는군요.
아하, 네.
반대편 김아름 왼쪽 사이드 석점.
잘 봐줬어요. 아하, 네.
지금은 한엄지가 아주 잘 봤습니다. 잘 만들어줬어요. 지금은 더 달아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.
그렇죠.
한엄지가 외곽에서 한채진 왼쪽 사이드 석점, 이번에도 석점.
아허, 또 들어갔어요.
인사이드 투입. 그러나 공격권 다시 살려내는 신한은행. 다시 한번 석점, 이번엔 또다시 석점이 들어갑니다.
아하하, 네.
이게 웬일입니까?
네.
유승희마저 석점을 성공시키는군요.
공격 제한 시간 오 초. 대각선 빠르게 코너 올라갑니다.
아, 좋아요.
쓰리포인트 강유림의 쓰리포인트.
네.
강유림 선수가 제가 두 개 쏘겠습니다. 서, 석점 슛이 두 방 기록되어 있는 강유림 선수입니다.
그렇죠. 아주 분위기 좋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삼 점이 두 개 터졌어요.
네, 계속 따라붙고요. 신지현, 박지수를 상대로 골밑까지 접근. 오른쪽 코너입니다. 석점!
오, 들어가네요.
강유림의 쓰리포인트!
아, 굉장합니다.
이 석점으로 이제 동점입니다.
자, 일단은 수 공격에서는 신지현 선수가
강아정이 그대로 날립니다.
오, 들어가네요.
석점! 강아정의 쓰리포인트!
아, 역시 강아정이네요.
강아정이 석점을 꽂아 넣으면서 점수는 넉 점 차로 벌립니다. 김민정 받았습니다. 강아정 올라갑니다.
아하, 들어갔어요.
쓰리포인트 강아정! 이번에도 사 쿼터의 해결사로 나섭니다. 공격 리바운드 김민정. 이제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강아정의 석점은 이번에도 꽂힙니다. 지난 경기에 이어서 이번 경기도 사 쿼터의 해결사 케이비스타즈 강아정입니다.
아. 저 안덕수 감독이 사 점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말이 왜 나왔나 싶을 만큼 이 클러치 상황에서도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케이비스타즈고요.
예. 왜 케이비스타즈가 강한지 일 위 팀인지를 입증하는 강아정의 석점.
네.
김진영이 약간 주춤한 반면에 이제 구슬 선수가 득점에 가세를 하고 있어요. 오, <laughs> 이게 들어가는군요.
오!
이 선수 포물선은 항상 좀 되게 예쁘고 또 멀리 날아가는 편이거든요.
반대편 한엄지의 석점, 오, 또 다시 한엄지의 석점입니다.
어우, 크네요. 네.
이야, 지금도 포물선이 어마어마했습니다.
<laughs> 네. 그렇습니다.
공격 제한 시간 오 초. 심성영 먼 거리. 리바운드, 리바운드 박지수 그리고 골밑 득점입니다.
아, 네.
박지수는 스물세 경기 더블 더블을 기록합니다. 이 리바운드로 대기록을 작성했고요.
그렇죠.
아, 지금 스물두 경기 과거 신한은행의 겐트 선수와 타이를 이뤘었는데 오늘 드디어 넘어섰습니다. 배윤이 자 스텝을 이용해서 슛을 시도 들어가지 않습니다. 자, 개인 통산 삼백 블락슛이 나왔는데요. 최연소입니다. 박지수 선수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육일생인데 이십이 년 일 개월 십일 일 오늘이 이제 되는 날이거든요.
네.
최연소로 삼백 block shot을 달성하게 된 선수가 됐습니다. 노현지가 빼주고요. 구슬이 석점을 날립니다. 방향 맞지 않으면서 떨어지는데요. 진안이 살려냈습니다.
네, 잘 살렸어요.
예, 다시 잡은 공격 기회. 안혜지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. 진안 하이 포스트에서 줄 곳을 찾습니다. 노현지 동료 선수 기다리는데요. 오른쪽 코너 쫓기면서 집어넣습니다.
아하, 네.
그러나 라인을 밟으면서 두 점 인정. 안혜지 선수의 두 번째 개인 반칙이고요. 안혜지 선수가 라인을 오른발로 밟았습니다. 그러나 쫓기면서 던진 슛이 버저와 함께 빨려 들어갔습니다. 오! 그러나 리바운드를 잡습니다. 진안 뚫고 들어가서 득점 올립니다.
아하, 네. 그렇죠. 우리은행도 지금 팀 파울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
두 명의 수비. 대각선 빼주고요. 안혜지가 한 명 따돌리고 올라갑니다. 쫓겨서 던지는데 또 한 번 들어갑니다.
아, 네.
안혜지 오늘 두 자릿수 득점 역전시킨 BNK 썸이고요.
네.
곧바로 외곽으로 맞받아치는 박지현인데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빠르게 속공 기회. 진안 레이업 성공!
아, 네.
BNK 썸이 사 쿼터 리드를 잡습니다.
네, 진안 선수 어느새
빼주고요. 김진영 좁은 지역 슛 막혔습니다. 그리고 다시 진안 또 한 번 붙이고 진안이 마무리됐습니다.
아, 네. 참 끈질기게 지금 오펜스 리바운드 가담을 잘해주고 있고 또 그 가운데서 진안 선수가 마무리 정말 잘해줬습니다.
네.